진짜 웬만하면 이 내용으로 쇼츠 안 만들려고 했는데 검찰개혁 오적 이 편을 준비하다가 진짜 이건 너무 과하다 싶어서 한 소리 해야겠어요. 진보 진영의 가장 멍청한 짓거리가 뭔지 아세요? 정권이 넘어오면 어김없이 시작되는 내부 다구리예요. 지금 진보 쪽 기자들, 유튜버들, 지지자들이 하나가 되어가지고 주진우 기자를 때려잡고 있죠. 아주 난도질을 해대요. 뭐 주진우 깨는 내용은 뻔해요. 윤석열, 김건희랑 친했다더라. 십팔억 아파트를 현금으로 샀다더라. 검찰이랑 내통해서 정보를 감춘다더라. 전광훈이랑도 내통하는 거 아니냐. 어휴, 진짜 병띵 같아요. 주진우가 윤석열, 김건희랑 친했으면 친했던 거겠죠. 돈 받아 처먹었으면 처먹은 거겠죠. 검찰이나 전광훈이랑 내통해서 자기만 한몫 챙겼으면 챙긴 거겠죠. 이보세요. 주진우 때려잡고 있는 여러분들. 그래서 뭐 어쩌라고요? 주진우를 잡아 족치면 썩어빠진 법조 카르텔이 무너집니까? 윤석열, 김건희 일가의 범죄가 싹 다 까발려지고 걔네 바로 극형 받습니까? 아니죠. 남는 건 오직 하나. 니들이 듣고 싶은 그거. 야, 나 주진우보다 깨끗하지? 이 허세뿐이죠. 오히려 보수는 경멸스러울 정도로 솔직해요. 내 거니까 건들지 마. 아주 탐욕스럽고 유치하고 더럽게 싸우지만 정의로운 척은 안 해요. 근데 진보는 꼭 정의 코스프레를 하죠. 내가 더 정의롭고 더 깨끗해. 이거 봐, 이 새끼 나쁜 새끼지? 이렇게 주구장창 까대고 싸우고, 근데 더 웃긴 건 그 뒤에 꼭 돈 문제가 끼어 있다는 거예요. 아주 추태도 이런 추태가 없어요. 그러다 정권 잃고 또 민주주의 회복해야 합니다. 후원금 내세요. 구독 눌러주세요. 하겠죠? 아주 패턴이 정권 뺏길 때마다 기가 막히게 똑같아요. 이쯤 되면 궁금해져요. 정말 그렇게 정의롭고 깨끗한 코스프레에서 뭐가 바뀌었나요? 보수는 권력질에 비리 저지를 거 다 헤쳐먹고 진보는 앞에서는 깨끗하고 정의로운 척하는데 그게 결국엔 당신들 사익을 위한 거 아닌가요? 진짜 역겨울 정도예요. 제발 이제 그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기자 하나 악마화 시키면서 돈 몇 푼 더 땡기겠다고 눈물겨운 정의쇼 좀 그만하고 진짜 때려잡아야 할 썩어빠진 법조 카르텔 윤건희 패거리에 감춰진 비리들을 좀 제대로 파세요. 오 년을 수사해도 절대 안 끝날 사이즈 같은데 수익금이 목마르면 그런 거 취재해서 수익금 받으시고요. 제발 좀. 지금까지 생각하는 정치쇼츠 설마요 였습니다. 컨텐츠 만드는데 힘이 될 수 있도록 구독, 좋아요, 댓글 좀 남겨주세요.